안녕하세요, 마이룸 꾸미는 도띠입니다. 제가 웬일로 한 시즌에 두 개나 영상을 올리죠? 어비스 테마가 약간 수중기계 도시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메카닉 테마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수중 비밀 연구소 느낌으로 만들어와 봤답니다. 시간만 많으면 이렇게 시즌 바뀔 때마다 마이룸 두세 개씩 보여드릴 텐데 아쉽네요. 어쨌든 제가 영상을 올리기 싫어서 안 만드는 게 아니라는 점 여러분이 이해해 주셨으면 해요. 이번 마이룸은 메카닉 마이룸과 비슷하게 마이룸 스킨이 있는 앞쪽에는 연구 중인 대상을 진열해 놓을 겁니다. 지금 깔고 있는 바닥은 쥐라기 테마의 미끄럼 방지 타일입니다. 깔끔하고 단순하게 생겼는데 여기저기 쓸데가 많아서 참 좋아요. 얘기하다 보니 바닥 완성이네요. 먼저 운동회 테마의 부밀 경기장 난간으로 바깥 벽을 두릅니다. 그 다음엔 로봇과 반칸을 띄운 뒤 로봇의 메카닉 난간을 둘러주세요. 빈 공간에는 더블유케이씨 테마의 축제 조명 장식을 놓아줄 겁니다. 옆쪽에도 메카닉 난간을 둘러줄 건데요. 이 공간은 인어공주의 수조입니다. 수조 가운데 쪽은 자세한 관찰을 위해 쥐라기 테마의 공룡연구소 스크린을 설치해줍니다. 벽을 다 두른 다음에는 숙구를 해줄 겁니다. 먼저 우주여행 테마의 간이 조명장치를 사방에 놓고 연구실 사방에도 놓네요. 그 다음에는 수조의 비바리움 장식, 인어공주 동상, 산호초 나무 장식 순서로 놓아주세요. 그리고 연구 대상들 앞쪽엔 팩토리 안전난간을 쭉 이어주는데 가운데에는 오래된 티비를 두 개씩 놓아 프로그램들이 잘 돌아가는지 모니터합니다. 남아있던 주차장 쪽도 부밀 운동회 난간으로 쭉 이어주세요. 이쪽은 뭐 놓기가 애매해서 그냥 난간으로 다 채워줬습니다. 비바리움 장식이라도 놓고 싶었는데 한 칸밖에 안 돼서 안 되더라고요. 다음엔 비바리움 장식과 mechanical 입구로 실험실 구역을 나눌 건데요. mechanical 입구 양쪽에는 간이 조명 장치를 놓아주세요. 뭔가 모르게 횡해서 넣었더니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다음으로 실험실 가운데에 물타일에 산호초 나무 장식을 놓고 양쪽에 조종석을 놓아주세요. 이제 뒤쪽만 남았네요. 왼쪽에 벽을 부밀 운동회 난간으로 쭉 이어준 다음 안쪽 가운데에 쥐라기 테마의 공룡 배양기를 놓아주세요. 그리고 그 양옆에는 모니터를 위해 팩토리 테마의 오래된 티비를 하나씩 놓아주고 그 앞엔 mechanical 입구를 세워주면 됩니다. 맨 끝 가운데엔 비바리움 장식을 놓고 양옆에 간이 조명장치를 놓아주세요. 그리고 오른쪽에 mechanical 입구를 놓아준 뒤 왼쪽 벽을 부밀 운동회 난간으로 쭉 이어줍니다.
이제 메카닉 테마의 신소재 전투기를 잠수함 겸용으로 놓아준 다음에 그 앞에 보호용으로 파티클 레이저포를 양쪽에 설치해주면 끝입니다. 준비물입니다. 이건 약간의 변형 버전인데요. 인어공주 수조와 공룡 배양기, 신소재 전투기에도 축제 조명 장식을 넣으면 좀 더 화려해집니다. 그리고 mechanical 입구도 반칸 뒤로 놓으면 룸드로이드를 넣을 수 있으니 취향에 따라 바꿔보세요.